안에서 썰고 이건 또 올려놓고 하면 돼.
못 나오겠죠?
저 내고 차분히
형님, 접시 가져와 제발.
저기 있잖아. 저기 있잖아.
아, 여기다 하면 됩니까?
아직 멀었어.
아하.
성훈이 내놓.
그냥 이제 구워서 그냥 거기서 구워 먹어도 잘라 먹어도 돼.
네.
목살만 잘라고.
괜찮을 것 같습니다.
이게 안으로 기름 들어가가지고 연기 많이 난다.
와, 연기 보소. 불난 줄 알겠어.
와, 이거 진짜 지금 바로 팍 먹어야 되는데.
입에 넣어.
이거 안 불고 바로 한 입에 드셔야 됩니다. 안 불고요.
은근히 부원이가 순이를 잘 데리고 놀아.
예, 그냥.
야,
순이리 일본 간다고. 저거 한 점이 얼마인 줄 알아?
그러니까요. 아, 다 구워놓고 저렇게 만들어놨습니다.
이거 철판 어디서 나왔어?
이러면은 여기서 나온 육수하고 이렇게 해서 튀겨져요.
네.
원래 이게 진짜 고기에서 나온 기름이 짱이지.
이게 기름기가 나 이게.
장난 아니다.
철판구이. 참수 철판구이. 아니, 엄청 뜨거운데? 들어가세요. 먹을게요.
와, 소리 봐 이거.
응, 그래. 자주 보자잉. 응.
조심히 들어가세요. 반갑습니다. 나서 좋은 거 말아놨는데.
아, 아침에 여기 저 여기 북한 한번 가지치기 다시 한번 하고 날랑가 날랑가.
여기 우리 두원이가 일부러 떨어뜨린 삼겹살 한 덩이.
순이라 가서 저 정민이. 순일이 기억을 잘하던데 정민이 형님이.
눈썹 문신도 하시고 멋있으신데요?
응? 응.
이 눈썹도 이렇게 하시고 멋있으신데요?
나하고 같이 있어. 우리 3인방 우리 공.
아, 스테이크다 이거.
와,
그리고 이건 갖고 와서 안에서 썰고 이건 또 올려놓고 하면 돼.
이거 진짜 목살 스테이크인데? 느낌이?
장난 아닌데요?
오, 아깝다.
어우.
이거 콩콩이 줘야 되겠다 이거.
형님 먹을 거 많아요.
응.